사람 탔으니까 삐뽀 삐뽀 병원으로 가야 해요.
돌지 마, 근데.
삐뽀 삐뽀 삐.
삐뽀, 삐뽀, 삐뽀. 삐뽀.
빨간 자동차가 앵 앵 내가 먼저 가야 해요. 앵 앵 불났어요 불났어요 앵 앵 불을 끄러 가야 해요. 앵.
오, 삐뽀 소리 나네.
빠빠.
어, 빠빠빠.
개구쟁이 뽀로로
엄마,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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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
어, 봐봐.
물지개.
응. 와,
조그만 제비도 사이좋은 친구 영리한 애지
빰,
뱀이 나타났대.
빰, 빰.
와, 구멍이 막 이렇게 크다.
발랄한 패티도 사이좋은 친구죠.
응.
엄마 공.
공룡?
공, I, E, P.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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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가래, 가야 돼, 가래.
어, 가재?
물게.
와, 어, 물개.
엄마, 물게.
오!
그거 물 치장해야 돼.
응?
또이 뭐, 또이. 또이.
응.
뭐, 또 뭐게?
뭐야?
딴딴딴딴딴
귀염이.
귀요미?
딴딴딴딴딴딴딴딴
그럼. 이렇게 귀여워하는 거?
해봐요.
응.
귀염이 아니야.
오리 꽥꽥
더러워, 이게. 더러워.
오, 꽥꽥 꽥꽥
에이, 찢지 마. 무는, 아, 그렇게 물어?
꽥꽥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꽥꽥.
물어? 어, 무섭다, 그럼. 응, 응.
니 뭐야? 안 뭐야?
안 물어? 그러면 만지지 말아야 돼, 유성아. 물면 아야 해, 애가.
아, 뭐야? 아니야.
물면 아야 하잖아.
아, 얘 뭐야, 걔?
응. 멍멍이.
얘 뭐야, 걔?
멍멍이.
바바.
빠빠
멍멍이 물어.
아, 뭐야, 걔?
어, 그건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아, 붕이.
<laughs> 밤바라밤바
귀뚜라미.
바다, 바다?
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바라밤
바다? 바다 사게?
응.
내
<laughs>
응, 응.
엄마, 많이 커?
어, 많이 커.
엄마, 왜 이거 많이 커?
크니까 밥 많이 먹고
많이.
이 노래 아니야?
그래서 많이 큰 거야.
우쭈. 다른 노래.
은성이가 밥 많이 먹.
엄마 이 노래 좋아하는데.
뽀!
<laughs> 걔 누구야?
예.
부엉이?
부엉이.
어,
퐁! 퐁!
귀여워.
퐁!
<laughs>
퐁!